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제주 애월에서 슬기로운 전원생활을 도와주는 제주 고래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한경면 두모리에 위치한 돌집으로 된 근린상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두모리라는 지명이 약간 독특하긴 한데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한경면 두모리하고 그리고 그 용눈이 오름이 있는 그, 그 김영각 갤러리가 있죠. 거기 이제 두모악이라고 있는데 그 동네가 또 약간 두모리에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서쪽에 있는 두모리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돌집은 이런 이 차선 변에 접해 있는 그런 상가입니다. 현재도 뭐 작게 상업시설로 이용하고 있는 그런 물건인데 어, 약 한 오 년 전에 제가 이제 매매를 해드렸었는데 그걸 리모델링해서 잘 사용하시다가 이제 좀 잘 돼서 좀 더 넓은 곳으로 이동하시려고 어, 다시 이제 내놓는 물건입니다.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은요, 대지는 이백이십일 제곱미터인데 육십칠 평입니다. 굉장히 사이즈는 아담한데 자연취락지구다 보니까 거의 건폐율 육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상당히 넓게 지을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건평은 그래서 어, 스물세 평 정도 지금 현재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전체적으로 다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아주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조는 어, 돌집으로 된 전형적인 제주 돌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 건물과 부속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한라산이 멀리 이렇게 잘 보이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 주요 장점으로서는 이제 이런 왕복 이 차선을 접하고 있는 리모델링이 완료된 상가용 돌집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시 오수관로가 연결되어 있어서 뭐 일반 음식점이 가능합니다. 제주도에서는 어, 일반 음식점을 하려면, 그러니까 식당을 하려면 어, 일반 정화조로는 안 되고 시 오수관로에 꼭 연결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이 차선 도로에 어, 시 오수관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꽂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주거동은 근린상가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속 건물은 어, 지금 현재 같이 이제 상가를 이용하고 있는데 주거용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어, 부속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점 팔억 원, 그러니까 이억 팔천으로 이런 상가 주인이 될 수 있다는 아주 소박한 뭐 건물주가 될 수 있다는 그런 걸 이제 적어 봤고요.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살짝 왔기 때문에 어, 제주공항은 상당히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제주 시내를 뭐 출퇴근하면서 뭐 이걸 해야 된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안 맞아요. 그래서 이 고즈넉한 이 동네에 살면서 작은 가게를 하실 분들에게 아마 딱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제주공항 약 오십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이 가까이 있는 그런 상권이 신창리라고 있는데 그 동네는 약 오 분이면 됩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창초등학교와 신창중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아, 너무 급하게 말씀드렸네요. 이게 건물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그 드론 도입부가 좀 길었었고요. 안에 사실 내부는 그렇게 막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아서 조금 설명이 길었습니다. 급하게 좀 했습니다. 자, 조경수가 잘, 어, 밖에 잘 꾸며져 있고, 음, 일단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하늘에 천정이 뻥 뚫릴 정도로 굉장히 오래된 집이었는데, 어, 주인분이 이거를 이제 구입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멋진 공간으로 꾸미셨어요. 자, 들어가다 보면 왼쪽 편에는 자, 이렇게, 어, 탈의실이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 이곳에서, 어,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계세요. 이 시골 마을에, 이 돌집에서 굉장히 멋있죠. 그 남쪽으로는 이렇게 창을 크게 뚫어서 햇살이 잘 받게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지금 운동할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사실 이 공간이 뭐 음식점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카페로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조금 아쉬운 것도 사실이지만, 음, 잘 활용하면 더 멋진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부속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주인분이 오셨을 때는 이 공간을 이제 살림집으로 꾸며서 여기에서 거주도 하셨다고는 하는데, 이제 점점 회원들이 늘어나서 여기도 마찬가지 운동시설로 바꿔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시골 마을이긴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국제학교, 영어도시라고 하죠. 거기가 가까워서 그쪽에 이제 회원분들이 주로 많이 오시고, 그 다음에 신창리라든지 고산에 또 일부 로컬 이렇게 회원분들도 계셔서 아주 잘 되고 있어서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이동하시려고, 사실 이 공간이, 어, 실내 평수로 치면 한 스물세 평 정도 되는데 막 그렇게 넓은 공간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 회원들 다 수용하기는 조금 좁은 공-, 좁아졌나 봐요. 그래서 이동하신다고 합니다. 아까 들어오면서 살짝 보였던 뒤쪽에 있는 뒷마당입니다. 음, 억새 같은 풀들이 심어져 있어서 아주 멋진 운치를 나타내고 있었고요. 어, 작은 근린상가 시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제주에서 만나요.